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드래곤과
드래곤과 품바의 드래곤.
품바입니다.
자, 오늘은 철수 대가리 깨기.
뻘기. 왜냐면 이유는 저희가
이유를 말해드릴 수 없습니다. 입 막음. 아, 사실 이유 말해드리자면 솔직히 제가 스키키즈 깠잖아요.
네. 오뚜기.
오뚜기.
근데 계속 철수만 나왔어요.
야, 얘 네 번 나온 것 같아서 대가리 깨도록 하겠습니다.
한 전 5번 지금 까보도록 하시죠.
와! 잠깐만, 이거 우리 유튜브 노 떠먹는 거 아니야? 아, 괜찮아. 장난감이니까.
장난감이니까 유아용은 또 봐줘요.
어디서 망치 어딨어?
미니망치요?
갈라질 것 같은데.
응? 저 비법 알 것 같아요. 일단 비닐이 있잖아요. 비닐을 먼저 다 뜯은 다음에
그건 아예 철수 얼굴이 없어져. <laughs>
미니망치 제가 찾고 올게요.
찾고 와. 눈 뚫고 있을게. 오, 뭐야? 와, 진짜 잘 빠진다, 이거. 와, 너무 잘 빠져, 이거. 여러분들 한 개 잔만해. 아! 나 이거 머리 땀이냐고요? 아닙니다. 이거 머리 땀 아닌데, 이거 왜 이러지? 에어컨 분명 여기 방에 에어컨 틀었는데. 철수야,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. 죄송합니다. 제가 요즘 따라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짱! 철수 한마디 끝났네, 잘. 오, 야야야야. 야, 얘들아. 이거 보이냐? 초점이 안 보이네. 이런 보여? 초점이 안 보이지만 얘는 보여? 얘는 진짜 폐인 거야, 이거. 아니, 이렇게 초점 안 보이지. 일단, 이런 흰색 부분. 와, 지금 완전 미쳤네.
둔딴딴 둔딴딴
뜬, 딴, 딴, 짜라란, 딴.
둔딴딴 망치가 왔어요.
야야, 누가 이거 밑에 좀 자고 있어야 되는데 살인마 같아. 야, 잠깐만. 야, 자꾸 자고 있어, 품바님. 야, 빨리, 빨리 자고 있어. 자, 자, 자. 니 손 안 잘려. 이렇게 흔들려, 이거.
<laughs>
어? 못해, 들어간다. 아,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니가 손을 좀 잘 잡아.
어쩔 수가 떨어지는데 이러면?
망치까지 동원해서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참, 철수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알겠다.
중간 점검.
지금 저기 내가 다 뭐? 저기 내가 짱구 미니 피규어 내가 저기 다 모아놨는데 저거 보고 <gasps> 왜 진짜 이런 거야?
드래곤님이 또 저번 영상에서 액션 가면을 또 뽑지 않았습니까?
아, 액션 가면 안 올렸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왜냐, 우리 편집이 밀려가지고요, 여러분.
아, 제가 5개 정도 있는데요. 네, 제가 토요일, 일요일만 맨날 올릴 거예요.
그건 좀 봐주세요, 제발.
아, 머리 좀 잘 되는데?
아니야, 팍 하고 갈라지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내 손 중간 점검 한번 해볼까?
오, 진짜 살짝 파였는데, 잠깐만.
<laughs> 잠깐만, 진짜. 철수야! 너는 무디들 잘못 봤어. 네가 안 나오고 와니야마나 아니면 부리부리 대마왕이나 나왔으면은 살려줄 수 있는데 니만 나와서 어쩔 수 없어.
솔직히 살려줬을 수 있습니다.
지금 저기 철수들도 막 있는데
저기 집에 철수 4개 뽑았어요, 저.
전 5개 뽑았습니다.
자, 박아보겠습니다. 자, 드라이버를 그냥 아주 못으로 이용해갖고 빠빠빠 뽀삐 뽀뽀.
한번 중간 점검 한번 보여줄까요?
안 돼, 안 돼. 자, 오, 씨. 제대로 잡아요.
아니, 얘가 떨어지려고 해요, 자꾸.
요렇게 잡고 있어. 자, 중간 점검 보여주시죠. 아무런 흠집이 없습니다.
저기 하얀색 흠집이 살짝 나.
아, 우리가 방향을 잘못 잡았거든요? 요 가운데를.
뭐해? 뭐 하세요?
여기다 초점 못 잡지. 나 그냥 처음부터. 원래 파던 데나 팔게요.
그냥 비닐을 떼버리고
비닐 떼버리면 철수가 없어진다니까.
망치. <laughs> 철수도 그냥 떼서 없애면.
<laughs>
야, 철수 왜? 야, 철수 야,
아, 철수 잘 잡고 있어. 아, 철수 튀어주면 안 된다. 그거. 나 테이프 다시 붙였는다.
내려갔는데? <laughs> 내려가?
잘 잡아. 아, 철수 대가리가 잠깐만.
야,
야, 철수 머리가 한 개씩 움직이기 시작해요. 아, 우리 여러분들에게 안 보여줬지만 진짜 움직이기 시작해. 대가리. 몇 분이야? 5분이야? 벌써?
여기도 보이죠?
야, 이것만 지금 망치지만 몇 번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와, 쉣! 여기다 갑자기 철수 휘어져. 오, 이 손가락 그냥 빡 찍어버리면. 야, 잠깐만.
내 손가락. 아니, 그냥 철수도 이거 비닐을 뜯어서 한번 없애보자.
비닐 뜯어서 없애보면 철수를 괴롭힐 이유가 없어진다니까? 여러분들, 철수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머리 내가 뽑으려고 하잖아.
어? 잠깐, 손톱으로 여기를 봐.
아니, 뭔 소리야.
아, 그 다음에 여러분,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뭐로 또 공격을 할까?
불로 공격하자.
진드기 싹?
아니, 아! 아, 내가 강낭콩을 키우는데 화분 밑에다가 요놈을 푹 집어넣고, 아, 아니다! 요놈을 화분 밑에 화분에 꼭 찍어 놓는 거야. 그리고 365일 동안 맨날 날아와. 그냥. 그러면 아, 뿌리가 여길 타고 올라가고 철수를 감싸줄 거야, 아마도.
그 뿌리 생기는 거 아니야?
아, 철수가 이게 강낭콩이 이런 막대가 없으면 휘어지는데 막대가 있으니까 요거 타고 올라오겠네. 여기 위에다가 이제 또 요걸 딱 올려놔. 그럼 되겠네. 아, 이 철수는 이렇게 꽂힌 채로 살아야 되겠습니다.
잠깐만요. 아, 한번 밟아볼까?
꽂혀버리면 되겠다.
자동
어, 철수 금지.
흠집?
<laughs> 야, 일단은 테이프 가져와. 그러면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
과연.
철수 죽이기 2편은 다음 편에 나옵니다. 예, 빠이요.